예, 삼 일날 밤 열한 시쯤에서 이 꽃보다 예, 전한길이라고 하는 영상에 이렇게 사제폭탄을 준비하고 있다. 댓글을 달면서 이게 언론에 쫙 보도가 됐어요. 자, 그래서 일일이에 본인이 이제 좀 제가 보니까 이제 좀 불안에 떠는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바로, 어, 경찰에 자수했고, 요 사람은요, 사십 대 남성으로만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경기북부경찰청 사이버범죄수사대가 잡았어요. 예, 잡아서 지금 입건해서 조사 중에 있다. 이렇게 알려지고 있는데요. 어떤 경우에도 용납할 수 없는 범죄가 아니냐. 아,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. 자, 그래서 여기 이제, 어, 요, 그럼 연설은 언제쯤 했느냐? 이게 지난 일 일 날, 이, 그, 부산역에서 이제 광, 아, 부산역 광장에서 연설했잖아요. 그 연설 영상의, 예, 댓글에다가 이런 거를 올려놨어요. 야, 그 테러를 암시한 글. 이거 뭐 절대로 용납해서는 안 되죠. 법이 처, 법이 허용하는 최고수의 이제 처벌을 받아야 될 것이 아닌가. 이렇게.